네, 오늘 토요일이고 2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삼성전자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다. 지금 53,700원 너무나도 저렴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엄청난 하락 구간이 나올 거고 재차 상승 구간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 저렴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무조건 돈을 벌어갈 수밖에 없다. 왜요? 삼성전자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이 나올 거고 재차 상승 구간이 얼마만큼 나올지까지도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우리가 바라봤을 때 실적이 나빠요, 혹은 반도체 고점론이에요, 아니면 반도체 보조금 폐지 때문에 주가가 하락 구간을 이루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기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이 차트를 통해서 돈의 흐름을 알 수가 있다고요. 돈보다 솔직한 건 세상에 존재를 하지 않는다. 사실상 이 종목을 엄청난 규모로 가지고 있는 주체는 분명히 존재를 하고 있고, 그 주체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이룬다라는 걸 우리가 명심을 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에 대해서 우리가 연구를 할 필요성이 있나? 연구를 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 종목을 이미 장기간 매수를 한 주체에 의해서 주가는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상승 구간을 이루었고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락 구간을 이루면서 그리고 횡보 과정을 거치면서 이 종목을 엄청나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한 주체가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 고점에서 얼마만큼의 보유 비중을 누가 가지고 있었냐? 외국인들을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이 약 56%까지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그 말의 뜻은 뭡니까? 결론적으로 삼성전자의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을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었고 그 물량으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외국인들의 물량 50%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매수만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상승 구간을 이루고, 그리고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는 하락 구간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 하락 구간을 이루었을 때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외인들이 매도를 했고 그 외인들의 매도 물량들을 누가 받아냈다? 개인들이 받아냈다고요. 근데 이 개인들이 나의 순수한 자기 돈으로 매수를 하면 너무나도 좋지만 이 개인들이 욕심이 드글드글 해가지고 순수한 자기 돈으로 매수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개인들이 순수한 자기 돈으로 매수하지 않고 보세요.
신용잔고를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신용잔고가 갑자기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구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반도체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때 당시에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무조건 하락 구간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왜 그래요? 결국은 주가가 상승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앞 구간에서 산 개인들의 물량을 누가 매수를 해준다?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이 개인들이 돈을 벌고 나가겠죠. 그럼 외국인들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주가를 재차 상승 구간을 이끌어 가서 계속해서 주가를 상승 구간을 이루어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돈을 벌어가게 되는 주체가 누구예요? 바로 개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오히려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이때 당시에 신용 물량들이 이 아래 가격으로 나와주겠죠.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삼성전자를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 삼성전자를 저렴하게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이때 당시에 반대매매 물량들과 그리고 저가 매수세가 뒤엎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엄청난 거래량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나서 재차 상승 구간이 이루어졌을 때 삼성전자에서 갑자기 무슨 얘기가 나와줬어요? 10조 자사주 매입을 해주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줬죠. 여기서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알아가신다라고 하면 삼성전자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이 나올 거고 재차 상승 구간 얼마만큼 나올지를 여러분들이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주가가 하락 구간에서 10조를 자사주 매입을 해주겠다. 그럼 이 윗구간부터 이 아래 구간까지 삼성전자를 18조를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 구간을 이룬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분명히 뭐예요? 결론적으로 주가는 하락 구간의 폭이 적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이 아래 구간에서 10조 자사주 매입을 해주겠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부터 계속해서 이 아래 구간에서 매수세가 실려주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무조건 하락 구간 나올 수밖에 없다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냐? 이 밑에서 갑자기 10조를 자사주 매입을 해주겠다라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삼성전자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절대로 삼성전자는 우리 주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짓을 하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연번 6번과 연번 14번의 주식 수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124만 주를 추가로 담보를 제공을 한 건데 누구예요? 홍라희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어머니시다. 그럼 결론적으로 뭐예요? 주가가 너무 많이 하락 구간을 이루니까 삼성 일가 또한 이 아래 구간에서 추가 담보를 제공을 한 거다. 어디에요? 증권사에 추가 담보를 제공을 한 거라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뭐예요? 이 윗구간의 개인들의 신용 물량들과 갑자기 신용 물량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죠? 그러면서 동시에 이 밑에서 삼성 일가 또한 반대매매 물량들까지 뒤엎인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요? 50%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주가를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이 밑에 이평선들이 있나요? 이 밑에 이평선들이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윗구간에 지금 얼마만큼의 매물대가 있어요? 약 30% 가까이가 이 윗구간의 매물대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매물대를 뚫고 강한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엄청난 돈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주가를 재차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뒤에 그리고는 이 윗구간에 있는 엄청난 매물대가 결국은 어떻게 돼요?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면 이 아래 구간으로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삼성전자를 매우 저렴하게 매수할 수밖에 없다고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전자 최후적으로 어떻게 된다? 큰 폭의 상승 구간 무조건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장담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다? 결국은 삼성전자 지금 얼마예요? 53,700원 너무나도 저렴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외국인들 입장에서 어떻게 한다? 이 매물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 이후에 어떻게 된다? 주가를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왜요? 외국인들이 50% 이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드릴 수 있는 거다. 보세요. 이 앞 구간에서도 주가 어떻게 됐어요? 큰 폭의 상승 구간 가지고 간 뒤에 어떻게 됐어요? 큰 폭의 하락 구간 가지고 갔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결론적으로 이 윗구간부터 이 아래 구간까지 약 30% 정도의 하락 구간이 나와줬습니다. 단 2거래일 만에 15% 정도의 변동성을 삼성전자가 보여줬더라는 거예요. 그럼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이 윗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요. 그럼 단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반대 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그리고 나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너무나도 순조롭게 주가가 상승 구간을 이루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삼성전자가 향후에 무조건 상승 구간 나와줄 수밖에 없는데 10만원까지 상승 구간 나오더라도 우리가 이 10만원 전부 다 가지고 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주가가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53,000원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내가 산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가가 하락 구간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손절할 수밖에 없겠죠. 손절을 하고 재차 상승 구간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또다시 매수하겠죠. 왜요? 내가 이때 당시에 손절을 한 기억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하지 않을까, 어떻게든 리벤징해서 내 돈을 되찾아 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너무나도 기가 막히게 주가 어떻게 돼요? 하락 구간 이루게 된다라고 하면 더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는 내가 주식 안 한다라고 하고 손절을 하고, 그리고는 차후적으로 삼성전자 바라보면 어떻게 된다? 10만원까지 상승을 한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접근 방식으로 삼성전자에 접근을 해야 돼요? 확률적인 접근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 종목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 절대로 깨면 안 되는 저점 부분 형성할 수밖에 없다고요. 이 저점 부분 깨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투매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향후 주가를 상승시켜야 되는 구간에서 5억이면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었는데 50억, 500억 엄청난 돈이 투입이 되기 때문에 이 저점 부분 깨려고 할 거야, 깨지 않으려고 할 거야? 깨지 않으려고 한다고요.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붙어주면 어떻게 돼요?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지금 삼성전자 어떤 구간에 있어요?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이 위 구간에 있죠. 그럼 결론적으로 뭐예요? 지지 구간이 없기 때문에 뭐예요? 무조건 엄청난 변동성 당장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삼성전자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체크를 해 드릴 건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분명 계시고, 그리고 제가 귀찮더라도 어떻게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챙겨드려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 개인 연락처를 하나 남겨드릴게요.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남겨드릴 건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우리는 뭐예요? 주가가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된다? 매수 기회를 잡아가야 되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 어떻게 해요? 매도 기회를 잡아가야 된다. 반대로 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7만원 혹은 8만원 혹은 8만 5천원 가격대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그냥 보고만 있으면 안 된다. 지금부터 대응을 하고, 그리고 내 평균 가격대를 어떻게든 최저점 부분에서 매수함으로써 어떻게 된다? 매수 기회를 잡아가야 되고, 단기적인 고점 부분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고점 부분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챙기고 나서 어떻게 된다? 재차 눌린 구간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눌린 구간에서 이때 챙긴 수익금 있죠? 그 수익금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이때 재차 매수해 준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바라만 보시면 안 된다. 어설픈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제 개인 휴대폰 번호 오픈을 해드렸잖아요. 모르면은 물어봐라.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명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뭐다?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매수를 해야 할지 매도를 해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고 매수해놓고 3% 5% 약수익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아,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다고요. 왜요? 외국인들은 엄청난 돈을 이미 삼성전자에 투자를 했기 때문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수 기회가 오더라도 매수할 수 없을 뿐더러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내가 너무나도 매수를 잘했는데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큰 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을 해야 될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타점 꼭 확인하고 대응하시라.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 장중에 삼성전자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주식은 뭐다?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어렵거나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있죠. 영상 밑에 보시면은 제목이 있어요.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시청자 참여 설문지가 있습니다. 그 밑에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클릭하시면 설문지로 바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 설문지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 설문지 내용 그냥 대충 확인하는 게 아니라 따로 시간 내서 밤이든 새벽이든 하나하나 체크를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다 뭐예요? 무료다. 돈 한 푼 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만 해주시면 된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라. 끝으로 제가 이런 말씀까지 해도 좋을지 모르겠는데 저도 깡통을 한 3번 정도 차고 4억 정도 잃어본 다음에 지금은 꽤나 괜찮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든 돌아가지 말고 실패하는 확률을 줄여서 제가 4억을 잃고 만든 4억짜리 매매 기법책을 활용해서 최대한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 가셔서 최대한 이 기법책 활용해서 돈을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고민한 결과 저도 주식으로 정말 3년간 많이도 잃어봤고 힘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필요했던 게 어떤 거였는지 고민을 해봤습니다. 주식과 관련된 서적 아무리 많이 찾아보고 뉴스를 아무리 많이 봐도 너무나도 어려운 용어들밖에 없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주식에 대해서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초보자분들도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매매 기법과 관련된 전자책을 발행하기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함을 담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에서 고점 부분이다 혹은 저점 부분이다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려도 분명 어떤 이유로 고점이고 왜 저점이고 그리고 세력이 왜 유입이 되었고 세력이 왜 나갔는지 현재 내 주식의 객관적인 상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쉽게 쉽게 요점만 적어놨고 단타 매매부터 시작해서 중장기 매매법까지 다양한 매매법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 주식 차트에 꼭 필요한 부분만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기법을 활용해서 3월 21일 날 레몬이라는 종목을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실제 당일에 한번, 다음날 또 한번 상한가를 갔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도 1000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1월 달부터 2월 달까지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이 또한 제 매매 기법에서 체크를 할 수 있었고 매수 포인트였고, 실제 어떻게 됐나 1월 3일 날 4만원이었던 신성델타테크는 2월 달에 18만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사실상 실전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수학의 정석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책이 어떤 책이에요? 바로 이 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공유를 받을 수 있냐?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보이시죠? 더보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준비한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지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무료 혜택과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까지 답변 부분에 작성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연락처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제가 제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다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설문지 참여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소중한 구독자로 인식할 수 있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저만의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